방송이 끝난 후 시청자들은 동완과 윤아의 진솔한 대화에 깊은 감명을 받았다. 동완의 고백은 단순히 자신의 병을 공개하는 것을 넘어서 그동안의 고통과 갈등을 솔직하게 드러낸 것이었다. 그는 5년 동안 자신의 병을 숨기며 겪었던 어려움과 그로 인해 사랑하는 윤아와의 관계에서의 갈등을 허심탄회하게 털어놓았다. 이로 인해 많은 시청자들은 그가 얼마나 많은 내적 갈등을 겪어왔는지를 이해하게 되었고 그 고백의 무게와 진정성을 깊이 느꼈다. 윤아는 동완의 고백을 들은 후 침묵 속에서 깊은 감정을 나누었다. 그녀는 동완의 고통을 자신의 것으로 받아들이며 그와 함께 아픔을 공유하려는 모습을 보였다. 윤아의 눈물은 단순히 감정의 표현이 아니라 동완에 대한 무한한 사랑과 지지를 의미했다. 그녀는 동완이 겪는 고통을 덜어주기 위해 무엇이든 할 준비가 되어 있는 듯한 모습으로 그에 대한 변함없는 신뢰와 지지를 보여주었다. 이번 방송은 그간 예능 프로그램에서 흔히 볼 수 없었던 진정성과 깊이를 보여주었다. 동완의 용기 있는 고백과 윤아의 이해와 공감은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안겼으며 많은 이들이 인간관계의 소중함과 진정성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다. 방송은 단순히 감동적인 순간을 넘어서 건강 문제를 이야기하는 것의 중요성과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소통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상기시켜 주었다. 동완과 윤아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서로의 아픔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것이 어떻게 관계를 더욱 깊고 의미 있게 만드는지를 보여주는 훌륭한 사례가 되었다. 이들의 진솔한 대화와 진심 어린 소통은 인간관계의 중요성과 상호 이해의 필요성을 새삼 깨닫게 하는 계기가 되었다. 방송 이후에도 동완과 윤아의 이야기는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며 그들의 용기와 사랑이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믿어진다. 이번 방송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의 특별 방송을 넘어 진정한 인간적인 이야기와 감동적인 순간을 제공하며 사람들 간의 깊은 연대와 이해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었다. 동완과 윤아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감동을 주며 사랑과 지지의 중요성을 일깨워 줄 것이다. 이들의 진솔한 대화는 많은 이들에게 삶의 의미와 진정한 사랑의 가치를 깊이 생각하게 만드는 기회를 제공하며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지속적인 영감을 줄 것으로 기대된다.